아이고, 잘한다. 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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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윤슬이. 응아. 옳지. 응아. 옳지. 아이고, 잘한다. 우리 윤슬이 응아도 잘해요. 응아도 잘하지. 옳지. 어이구, 잘한다. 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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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우리 같이 놀자.
응아 다 했어?
응아 했어? 응아 다 했어?
응아 다 했어?
아니야, 또 해.
귀여워.
<laughs> 이거 힘들어. 아이고, 잘한다. 응? 오, 응아 했어.
응아 했어?
응아 했어요. 조금 더 남았지? 그치?
좀 기다려줄게.
아이고. 쉬도 하고 그래야지. 옳지. 응아도 했으면 쉬도 해. 옳지.
너 흔들어? 다 했어?
아이고, 잘한다. 잘한다. 쉬도 해야지.
뭐 하는 거 같은데?
쉬 해야지. 쉬 하는 것 같아. 아이, 잘한다. 어우, 그렇게 대간했어. 콧잔등에 짜는 땀이. 아우, 냄새.
<laughs>
냄새. 어우, 이 콧잔등에 땀 봐라. 얘 봐라. 우리 애기 쉬해자.